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것 같은데 혹시 기다려주신 분이 계신가요? <laughs> 그렇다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떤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어제 인스타로 라이브 방송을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올해 들어서 처음 한 것 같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 봉투 네 개가 스티커가 전부 담겨있는 봉투거든요. 제가 저기에다가 그냥 진짜 종류별로 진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담아가지고 꺼내 쓴단 말이죠. 이 정도 양은 제가 어디 있는지 대충은 다 기억은 하고 있어요. 막 엄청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도저히 그냥 딱 적재적소에 쓸 그런 스티커들을 찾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스티커가 이쯤엔 있구나 이런 느낌은 아는데 뭔가 아, 딱 이때 이 스티커를 쓰고 싶어 했을 때 그런 스티커를 어, 재빠르게 찾을 수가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한눈에 안 보이니까. 아무튼 서론이 길었는데 그래서 어, 스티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이소에서 어, 상자를 사왔습니다. 제가 사실 바인더를 한번 써보기는 써봤었어요. 이건 작년에, 작년에 샀던 스티커들 바인더인데 어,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넘기면서 한눈에 볼 수는 있지만 이렇게 막 뺐다 꼈다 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고 이게 더 뭔가 더 귀찮은? 저 한 번에 이렇게 다 펼쳐놓고 한 다꾸하고 또 이제 정리 좀 한 다음에 다시 넣어놓고 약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약간 그런, 그런 식으로 다꾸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일일이 하나하나 꺼내서 또 넣어야 되고 하는 그 과정이 너무 귀찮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한테 딱 맞는 방법을 찾았어요. 찾기는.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건데요. 그냥 스티커를 짜라락 넣고 이런 식으로 넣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뒤적뒤적거리면서 찾는 거죠. 근데 얘도 너무 잡다, 잡다한 게 다 들어가 있어. 이 정리 없이 그냥 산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기 때문에 뭐가 있는지는 알지만 그래도 뭔가 조금 더 정리가 됐으면 좋겠네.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아무튼 그래서 정리를 하려고 저렇게 어, 케이스 같은 것들을 한번 사봤고요. 어, 다이소 핫템이죠. 요즘 새로 나온 신상인데 버블 스티커예요. 이렇게 박이 들어가 있는 버블 스티커인데 요게 네 장에 천 원 보이시죠? 대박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이번 여름에는 다른 버블 스티커는 어, 이제 있는 걸로만 쓰고 얘를 위주로 많이 써보도록 하려고요. 저 케이스가 너무 작긴 한데 이게 제가 이 케이스로 저거를 다 정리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냥 최근에 좀 잘 쓰는 스티커들 위주로 정리를 할 거고 어, 케이스 정보는 요거입니다. 칸막이 조절 기능 케이스. 이렇게 가보니까 이렇게 칸막이를 어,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네, 일단 투명 케이스 이렇게 다 분해를 해줬고요. 제가 다 꺼내보려고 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최근에 좀 잘 쓰는 친구들부터 정리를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을 좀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말 없이 싹 한번 해보겠습니다.
Lightning stricken cactus and it starts to rain. The smell of steamed asphalt scented Novocaine. Nature's brew of all kinds of things. The mountain sunk hill sky color schemes makes you forget about all types of things. You remind me of the Arizona Thunder. Satisfy the times and make you wonder about the bigger picture.
In your life, the simple times in the Arizona Thunder, the Arizona Thunder tonight.
짠! 이렇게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사실 이게 아까 그 봉투 네 개에서 나온 스티커는 아니고요. 어, 아직
Endless roads to the horizon, happy all behind you, Mirage
요거랑 요거랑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들어간 스티커도 굉장히 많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저렇게 냅두려고요. 한번 정리한 거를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you.
일단 요거부터 먼저 보여드리자면 예전에는 에이 세븐 다이어리를 맨날 썼었기 때문에 이거는 에이 세븐 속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다 은도러블 거고요. 요거 세 개만 어, 성공에서 산 속지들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은도러블 속지입니다. 메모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가장 먼저 제가 제일 아끼는 칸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건데요. 여기는 브랜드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들인데요. 응꾸 작가님이랑 베베, 폭포숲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엄청 많지는 않은데 폭포숲 작가님 거 결 거부터 이렇게 많은 스티커가 있고요. 귀여운 게 짱 많아요. 이렇게 중간에 떡매도 있다. 다들 큐티즈 하세요, 여러분. 제가 봤는데 음, 딴 거 사지 마시고 큐티즈 꼭 사용하세요. 진짜 많이 썼어요. 정말 제가 잘 쓰는, 진짜 잘 쓰는 브랜드고요. 똑같은 게 몇 장인지 모르겠네. 이것도 이만큼.
Remind me of the Arizona
이렇게 있고 요것도 좀 약간 결이 비슷한 친구들끼리 묶어놨어요. 뭐 훈지마켓, 홀리버튼, 수왕스튜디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는 거의 훈지마켓 스티커고 옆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이런 스티커들.
bigger picture in your life, times in the Arizona thunder, the Arizona thunder tonight.
그 다음 요거는, 요거도 이제 어, 제가 좋아하는 박스인데요. 제가 서포터즈 했던 스티커들을 여기다 모아놨어요. 요거는 이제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 원래 따로따로 하려 하다가 양이 막 엄청 많진 않아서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히클럽, 그 다음에 폼폼 스튜디오, 그 다음에 러브송 러브뽀빠이, 뭐 약간 그런, 여기도 약간 비슷한 그런 친구들을 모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제가 좋아하는 어, 서티커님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 쫑이어리님 알파벳 스티커 조금 들어가 있고요. 서티커님의 색깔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재작년에 나왔던, 어, 작년에 나왔나? 아무튼 이렇게 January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일월달, 작년 일월에 나온 스티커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어, 율방곰이랑 어, 디어타운 스티커를 여기다가 모아놨습니다. 이건 이제 디어타운 스티커들, 작년에 브이페 가서 샀던 거가 거의 대부분이긴 한데 음, 이제 레몬이랑 이런 것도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율방곰 스티커들. 율방곰도 제가 은근히 하나씩 많이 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작을 때는 좀 더 많이 자주 썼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것도 지금 벌써 세 장째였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음, 뭔가 너무 사이즈가 커지니까 오히려 더 못 쓰겠는 느낌? 그래서 사놓고 거의 안 썼어요. 이런 것도 너무 커가지고 음, 저는 약간 좀 섞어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커버리니까 섞을 그게 안 되더라고요.
When you don't
얘 하나만 붙이면 끝나기 때문에 다꾸가. 그래서 요즘엔 잘 못 쓰고 있는데 마지막에는 이제 좀 차분한, 어디에도 속하지 못했던 그런 친구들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write twenty songs about you.
제 취향을 아시겠나요 이제? 음, 약간 이런 차분한 느낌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 얘는 선물 받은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감아놓은 것들을 넣어놨습니다. 아까워서 잘 못 쓰겠어요. 제가 없는 것들이다 보니까 스티커 정리가 끝이 났고요. 요거 플러스 요거는 이제 견출지랑 뭐 다이소 스티커들, 아이고, 아이고, 그런 걸 넣어놨고요. 이 바인더들은 그대로긴 한데 이렇게 있고, 떡메랑 뭐 마테 이런 거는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기서 <laughs> 일단은 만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하는데 벌써 지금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힘들어. 밥도 못 먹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스티커가 많이 없거나 딱 봤을 때 이렇게 딱 나눠지게 정리를 하고 싶다 하면은 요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카메라가 너무 내려와 있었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Now I'm glad you're gone, I'd rather be alone. I can't believe I got to write twenty songs about you to make you just have a clue all the shit you.